공통점이 많았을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는 민혁이라는 캐릭터와 본인과의 닮은 점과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욕하네. 아, 예, 일단 민혁이는 배우 지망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다섯 명의 캐릭터가 다 그 불빛을 향해 달려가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준호는 지원이고, 저 같은 경우는 민혁이의 그 불빛은 뭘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어쨌든 배우가 되고 싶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민혁이가 배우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봤자, 그러니까 얼마나 타, 탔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 더 많이 고민도 해야 되고 많이 바-, 개발을 해야 되겠지만, 그냥 저가 처음에 연기했었을 때를, 처음에 연기라는 것을 배워볼까라고 생각했었을 때를 많이 떠올렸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 절실함이랑 지금 절실함이랑 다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연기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텔레비 보면서 따라 했을 때 어떻게 보면 허접해 보이고, 어떻게 보면 뭐 책도 안 읽고 뭐 그런 거, 뭐 발성, 발음 이런 것도 아무것도 모를 때지만, 그때 뭐 열정이나 이런 거는 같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서, 민혁이 같은 경우는 그때 처음에 연기를 했을 때의 마음, 아직 어떻게 보면 서툴 수 있고 많이 부족하지만 그 열정은 엄청나게 가지자 라고 생각을 하고 했어요. 그래서 진짜 사실 마지막에 그 재현과 칼부림하는 씬에서 정작 칼이 이렇게 목에 가면은 못 찌를 수 있겠지만 죽일 마음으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게 내가 그 빛을 향해 가는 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민혁이라는 캐릭터가 그래서 그런 그 절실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만약에 차라리 그래서 저도 민혁이를 하면서, 아, 그럼 내가 지금 안재영이라는 사람이 배우를 하는 거에 있어서 절실함이 정말 칼을 들고 누굴 찌를 정도로의 절실함이 있나라는 생각을 좀 해봐가지고 반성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오히려 민혁이한테 배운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공통점이라고 하면 그런 절실함, 물론 여기 있는 배우분들도 다 그렇겠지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공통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조실함이 느껴져요. 칼이 계속 부러지잖아요. 네.
처음에 칼을 한 다섯 개 정도 풀어놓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칼 찔릴 때 정말 무섭게 달려들어요. 그래서 그 장면 할 때 정말 특히나 재영 씨 할 때 긴장, 저도 딱 긴장이 되는.
하지만 철저히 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다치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계산 안 돼 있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나가서 싸우시고요. 자, 마지막!